올해로 구십칠 도를 맞이한 삼일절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가 어제 독립기념관을 비롯한 대전, 세종, 충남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날씨는 추웠지만 아픈 역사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과 나라사랑의 만세 함성이 방방곡곡 울려 퍼졌습니다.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십칠 년 전 그날의 만세운동을 재현한 독립기념관에는 온종일 만세함성과 태극기의 물결이 넘실거렸습니다. 추운 날씨였지만 고속도로 나들목부터 막힐 정도로 관람 인파가 몰린 가운데 대형 태극기를 앞세운 나라사랑 걷기와 명예 독립운동가 체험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려 삼일절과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꽃도 만들어 보고 그다음에 아까 행사하는 거 보니까 아이들 되게 좋아하고요. 다시 한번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삼일운동이 일어났던 해를 기념하고 온결의 화합을 기원하는 뜻으로 천구백십구 명분의 비빔밥 나눔 행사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날씨 추운데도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생존 애국지사와 독립유공자 등이 참석한 기념식에선 삼일운동이 민족의 하나된 힘을 보여준 것처럼 단결의 중요성이 강조됐습니다.
나라를 빼앗겼던 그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단결할 것이고 경제적 번영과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올립니다.
당진에서는 시민들의 성금으로 건립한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이 열렸고 대전 평화의 소녀상에도 많은 시민들이 찾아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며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진정한 사죄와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